보르네오 CC의 레스토랑에 와 있습니다. 클럽하우스 안에 있는 레스토랑이에요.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. 근데 이거는 아직 오픈하진 않은 것 같아요. 텅텅 비었어요. 무슨 뷔페같이 나오긴 하나 봐요.
역시 코타키는 감자칩 아니겠어?
<laughs>
빨리 먹어요.
아, 자꾸 이걸 먹어갖고 스코어가 100개 다 플러스 되는 거 아니야?
네.
아, 이걸 내가 어쩐지 너무 좋아했어, 골프 치러 올 때마다.
아니, 그것보다는 고기, 파, 파로 좀.
아, 고기 파파로. 아, 추가해서 고기. 고양이 기다리고 있어. 어디, 어디? 아싸. 되게 이쁘게 생겼어. 안녕, 반가워. 뭐가 먹고 싶은 거야? 아이고, 무서워.
저기, 내 생각에는,
자! 자! 알겠당! 몸이 좀 풀렸나요?
이거 팔토시를 빼니까.
벙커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안 들어갔네요. 완전 트러블 라이.
합니까?
이건 뭐 거의 야구를 해야겠죠? 나이스 아웃. 감사합니다. 세 번째 잘 갔습니다. 진짜 잘 쳤는데 잘 잡으신 거 맞죠?
네.
자, 벨라 선수 몇 번째 샷인가요? 두 번째인가요? <gasps> 이렇게 잘 왔다고? 역시 KPGA 선수 같습니다.
아, 나 빼.
나빠집니다.
20m쯤?
아, 잘 쳤다.
저기 바다가 있나 봐요.
아, 지금 바다 소리가.
오케이. 어, 좋아. 좋아. 좋아.
좋아.
와!
나이스!
원펀!
오늘 뭐 하나 건졌는데. <laughs>
후반에 진짜 잘 쳐보기로.
아, 바다 너무 시원해. 아, 너무 시원합니다.
아, 근데 너무 시원해요.
출발하겠습니다. 바다를 좀 느껴보면서 갈까요?
와, 깨끗하셨네요.
와. 바다. 아, 거리는 맞았는데 정말 왼쪽으로 떨어졌죠. 사람이 아니다.
됐어? 아이고.
감사합니다.
와.
너무 예쁘다. 여유를 갖고, 이런 데서는 여유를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야! 어, 뭐야? 어머, 진짜 안 나가. 살짝 올려두고 칠게요. 네. 아, 이렇게? 아이고. 참, 포즈 잘 갔네요.
아, 뒷땅이 났어요. 이런 뒷땅이 났습니다.
안녕, 강아지야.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니? 반가워, 강아지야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오, 붙였어, 붙였어, 붙였어.
감사합니다.
좋았어.
아이고.
아.
살짝 이렇게 봤어야 되는데.
제일 자신 있는 거리가 이 거리인데.
보셨어요?
맞습니다. 아, 역시 딱 그 거리로 가죠?
아이고. 아.
<laughs> 이은채 존에서 조금 가까워. 딱 한 거리만 되는데.
5m, 4m.
오!
와.
와, 이은채 존이 하나 더 생겼네요.
네.
네.
다행입니다.
1.5m 퍼트 이은채 존으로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가로질를 거야? 돌아갈 거야?
한 250 되는데 바로 질러야죠.
여자는 질러?
원온.
장난 아니네.
원온합니다.
원원? 야. 야. 알겠습니다.
샤. 샤. 오, 잘했다. Nice on! 아니구나.
넘겼습니다. 여기 예쁘다.
호수와 호수 사이에 바다. 그 옆에 보인가요?
세 번째. 세번 3온의
팝.
자, 앞에 왼쪽에 벙커가 있지만 과감하게 한번 넘겨보겠습니다. 아유, 한 번 더 쳐야겠네요. 넘기기만 잘 넘겼지? 몇 번을 치는 겁니까? No!
와, 감사합니다.
오!
이거 뭐예요?
Nice! Nice! Nice!
아우, 아까워요.
자, 오케이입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아, 오케이 맞습니다.
또 양파잖아요. 아니, 티샷만 잘 넘기면 뭐합니까?
바다다! 바다입니다. 너무 좋아요.
샷!
와.
멋있게.
와.
오!